안녕하십니까. 해오른다육의 해오른!
찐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금을 갖다 놨어요.
금?
<laughs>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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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
어, 번쩍번쩍.
번쩍번쩍합니다.
자, 오늘 금. 여러분들이, 어, 좋아하시는 금, 저희도 많이 좋아한답니다. 오늘 제가, 어, 이렇게 금을 갖다 놨는데 우리 찐, 찐님께서 <laughs> 굉장히 당황, 당황하셨어요. 왜 그랬죠?
지금 시간은요, 새벽 두 시 사십 분이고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일을 마치고 와서 부랴부랴 또 이렇게 금을 갑자기 갖고 와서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 어, 우리 찐님이 이렇게 무슨 영상? 뭐 어떻게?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주제는 뭐, 어, 컨텐츠 뭐 일단 자연스러운 게 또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기 쉬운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갖다 놨는데요.
주제는?
어, 저희가 키우는 방울복랑금, 어, 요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찐님께서는 뭐부터, 어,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설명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또 상황도 제가 설명을 해야 되는 거군요.
어, 그렇죠.
그럼, 음, 그러면 무엇부터 하냐면 어떤 것부터 할까요?
그렇죠. 네. 네네. 뭐부터, 뭐부터 하시겠습니까?
음, 제가 생각한 거는 지금 이 아이들을 쭉 훑어보면서요.
네네네.
뭘 느꼈냐면, 해오르님 혹시 다른 아이들은 물마, 목마름이 많이 있었는데요.
네. 네. 네.
음, 요 아이들 물을 혹시 더 주셨나요?
네. 더 주셨나요? 아, 제가 물을 <laughs> 많이 줬나요? <laughs>
제가 질문을 했는데 답은 어떻게 이렇게 오나요?
물이 좀 많이 준 것 같이 보이시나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솔직히 말씀해 보시죠.
네. 물을 줬습니다. 제가. 아주 흠뻑.
더 많이 준 거죠.
네.
왜 그러냐면 지금 입장들을 보면 완전히 고무풍선처럼 이만한 게 해오르님 허벅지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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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허벅지.
꿀벅지.
아니, 제 허벅지가 어떻게 그렇게 큽니까?
네, 그것만은 못하지만요.
네. <laughs>
지금 물을 많이 머금고 아주 아이들의 입장이 통실통실 왕통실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 우리 해오르님께서 이렇게 아이들 원종복랑금, 방울복랑금, 호피복랑금, 네, 이렇게 아이들을 모아 모아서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놨잖아요.
네. 네. 연종복랑금, 방울복랑금, 호피복랑금. 네. 모아, 모아, 모아. 네네.
그러면, 음, 제가 그러면 해오르님께서
네. 네.
엎어, 엎어가지고 요렇게 목대만 딸랑 남겨놓고 해오르님이 버리려고 몰래 버리려고 하던 걸 제 눈에 딱 들어왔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이 목대에 요렇게 목대나 가지에 성장점이 있어서 이 아이는
네. 줘보세요. 네. 요게 요렇게 목대만.
이, 이 아이는 뿌리와 목대에 성장점이 있어서 방울방울 또 나올 확률이 많으니까 일단 놔두라고 그렇게 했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네, 이 신기하네요. 요렇게, 어, 목대에서 이렇게 방울방울 <laughs> 방울방울 이렇게 올라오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은 잎꽂이가 가능하잖아요.
네. 아, 이거 신기하네요. 네.
근데 이 아이들은 잎꽂이가 되기가 참 어려워요.
아,
왜 그러냐면 이렇게 목대나 가지에 성장점이 있기 때문에 잎꽂이를 하려면 이렇게 살이, 목대 살이 같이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잎꽂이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접심 방법을 많이 사용하죠. 자구 접심.
아, 지금. 아, 지금 접심을 해가지고 제가 씹어놓은 게 이거거든요.
네네. 네, 요 아이는 한 요만했었어요.
네. 네, 요만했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어, 보니까, 어, 이름표에서도 뿌리 없음.
요만한 아이가 지금, 네네.
아우, 명, 진짜 뿌리 없음 글씨도 누가 썼는지 참 잘 썼어요.
네. 아, 네네.
<laughs> 뿌리 없음. 예. 그래서 요렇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네네.
뿌리를 내렸다는 증거죠.
뿌리는 벌써 많이 내린 것 같고요.
저 밑에 자구도 저, 요거요.
지금 요만한 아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요거도. 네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요.
네네네.
요 아이, 요 아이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좋아요. 예. 으아! 아, 이 화분이 무지하게 무거워요.
요 아이는 지금 저희가 많이 접심을 많이 여러 번을 했어요.
네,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네, 여러 번을 잘라, 잘라서 요 아이가 이제 다른 아이들과 비교를 하면 이렇게 다른 아이들의 입장을 비교를 하면 요 아이가 유독 작죠, 입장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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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이 작아요.
네, 그 이유는 이제 모주가 되어서, 네, 모주가 되어서 이렇게 많이 자르다 보니까 이제는 나오는 아이들도 크게 성장은 못해요.
가마가 작다고 하죠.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이제 몇 번 이렇게 자르고 나면 이제 모주의 역할은 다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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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에서 계속 빠글빠글 자라면 요걸 또 띄워가지고 또 심어주고 자구번식을 하면 되네요.
네네, 거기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렇게 안 나오죠.
그런데, 예, 찐님 말씀은 요거를 이렇게 크게는 변하지 못한다.
네.
이제 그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이 아이를 자른 아이는 자구에 번식을 해서 자, 어, 접심을 한 아이는 또 이렇게 성장을 하고요.
네.
모주가, 모주는 자기의 역할들을 다 하다 보면 이제 끝나는 거죠.
네.
네네.
음.
운명하시는 거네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또 요 호피복랑금. 요 아이 셋은 호피복랑금인데요.
호피복랑금. 네.
지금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요 아이가 많이 보라색의 그 금기를 많이 띠고 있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초록초록하죠.
네.
요 아이가 지금 많이 성장하고 있고요.
네.
이제 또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햇볕을 많이 보게 되면 요 아이는 또 보라색에 보라보라 하면서 또 이제 금기를 많이 띈답니다.
아, 그 제가 궁금했던 거는 금이 어디 있나요?
그런데 네,
막 그러거든요. 근데 금, 금이 여기, 여기 이렇게 보이십니까?
네네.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걸 갖다가 호피복랑 막, 어, 저기 농장 가봤더니 수박, 어, 수, 어, 예, 수박 호피 복랑금이라고도 불리더라고요.
수박꿈이요? 호박? 네. 네네네. 그거는 요렇게 호피복랑금보다 또 수박은 많이 크죠.
네네.
이제 요즘에 또 신종으로 많이 나오니까요. 저희는 그게 없으니까 이제 그걸로는 예, 저희가 아, 이거 왜, 왜 이렇게 했냐면
음, 음. 이거 왜? 왜?
새해 침범.
어, 이게 뭐야?
네, 새해 침범.
이게, 이게 뭐야?
저희가 이제 밖에 이렇게 놔둬 물을 주고 물을 주고 걸이대에 잠시 놔뒀는데 물론 꼬지는 높은 꼬지를 두 개를 꽂아줬는데요.
이거 잘, 잘 한번 보여주셔야 되겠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꼬지를 두 개, 새의 침범을 막기 위해서, 어, 예, 예, 예.
새가 그렇죠. 요렇게 요런 새가 못 오게 요렇게 해가지고 꽂아뒀는데도 이제 겨울이니까 아이들이 먹을 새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먹을 걸 찾아다니다가
맛있었겠는데요.
맛있었으면 이걸 다 먹었겠죠. 제가 볼 땐 토하고 뱉었습니다.
예. 아, 여기 다 먹고, 이렇게, 쪽쪽쪽쪽쪽쪽, 이렇게.
네네. 아, 이거 아니구나. 먹을 거 아니구나. 아, 이거 해오르님네.
네.
아, 귀한 방울봉, 저 호피복랑금이구나 하고 새들이 쪼다가 얼른 도망가 버렸습니다.
네, 여기 뭐, 어, 네. 그 어떤 분들 보니까 여기다 꼬지를 꽂고 비닐로도 이렇게 달아놓더라고요. 어, 비닐로.
글쎄요. 그건 뭐 그 사람들의 나름대로 방법들이니까요.
음. 네.
뭐 저희는 또 저희 나름대로 하는 방법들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새 이렇게 새 침범이 있지 않도록 겨울에는 새들이 음식을 찾아서 다니니까 이렇게 조심하시고요.
네. 네.
뭐 새를 뭐라 할 건 아니죠, 해오르님.
네. 네.
이거 해오르님께서 걸이대에 싹 내놨으니까 우리의 관리 관리 불찰입니다.
네. 뭐 잘못한 건 다 나죠, 뭐. 네, 관리불찰.
그렇죠. 잘못 잘못된 거는 해오르님.
아, 해오른의 관리불찰입니다, 여러분.
네, 헤어, 잘못되면 해오르님이고요.
네, 네.
잘 되면 찐이고요.
네. 찐님이죠. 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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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자, 이거, 이거, 이거는 두 개는, 어, 호피복랑 금이잖아요.
네네.
그럼 좌측에 있는 거는 크고, 또 이거 지- 테스트하지 않았나요?
네, 해오르님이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요걸 접심을 해서 유아이도 여름에 접심을 했어요.
네. 여름 접심.
여름에 접심을 하고 어, 저희가 네, 강심장입니다.
강심장이네요.
여름에 접심을 해서 말려주지도 않은 채로, 그렇지만 이제 요런 배양토나 상토 자체는 아주 백 퍼센트 마른 상태에서, 바짝 마른 상태에서 그냥 꽂아 두었는데요. 어떤 테스트를 했냐면 요 아이는 요 아이와 키가 똑같은 아이를 접심을 해서 했는데 키가 배로 컸죠.
네. 음. 네, 배로 컸네요. 더 통통하고 이쪽은
네네. 요 아이는 상토를 많이 섞었어요.
아, 삭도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상, 예. 상토를 이 아이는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육 대, 어,
이 아이는 우리가 기존에 하는 상토가 한 이십, 삼십? 요 정도예요.
어, 아, 칠 대 삼.
어떤 비율인지 지금 아셨죠? 상토의, 비-, 상토의 비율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칠 대 삼. 어, 이거는 한 육 대 사.
왜냐하면 이 아이들, 어린아이들을 뿌리를 내리고 키워야 하기 때문에 상토를 많이 넣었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아이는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지금 요런 상토를 많이 넣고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상토로 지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것이랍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아이는 배로 자랐네요.
아, 그렇군요. 어, 그래서 이게, 이게 좀 해오른 꿀벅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이렇게 크면?
아, 뭐 꿀벅지 자꾸 얘기하십니까? 한 번만 얘기하시면 되죠.
<laughs> 아니, 꿀벅지, 꿀벅지, 꿀벅지.
뭐 꿀벅지 자랑 요렇게 입장이 요렇게 큰 걸 비교했다는 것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제가 이거를 화분을 엎었거든요. 요거. 그 목대만 나, 사, 남아있다 그래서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버리시지 말아야 되고, 어, 오늘 또 원종방울복랑은 여기에서 적심을 하란 말이죠.
네, 네.
어, 입장 네 개?
접심을 하라고 이거 요, 요 원종 복랑금을 접심을 하고 싶습니까? 안 하고 싶습니까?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너무 많이 풍성해지면, 아, 적심을 해서 자구번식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네. 그러면 해보시면 되죠.
네.
어떻게 하시냐면 뭐 다 하시는 분마다 다 틀리시지만요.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저는 음, 어떻게 하냐면 음, 위에 입장을 한 네 장이나 요 정도, 여섯 장이나 요 정도 남겨놓고요.
어. 네. 여섯 장, 어, 여덟 장. 어.
밑에 입장도 네 장 정도 남겨놓고요.
음.
그러면 총 한 열 장 정도가 된다고 하면 이렇게 수월하게 접심을 해서 번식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뿌리 없음도 요즘에 많이 팔잖아요.
요 접심한 거죠. 네네. 네, 네, 판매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들여가지고, 어, 접해가지고 키워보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겠네요.
그쵸.
예.
저렴이로 초, 초보, 초보분들은 거의 비싼 것보다는 어, 고가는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저가로 한번 어, 키워보시고 그 다음에 또 성공률이 높아서 조금 교육이 되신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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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것도, 음, 요것도 저희가 적심을 해서 묻어놓은 건데 요렇게 성장을 잘하고 있네요. 그죠?
그렇죠.
자구도 이렇게 나고.
네네네.
아, 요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초보분들은, 어, 이렇게 조그맣게 뿌리 없음 갖다가, 어, 심어가지고 관리를 잘 해주시면 이렇게 자구 번식하고 나중에는 이렇게 대품으로 키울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이 아이들을 만일 구매하고 싶으시면 우리 해오리님께서는 아주 한여름에, 어, 아이를 구매하셔가지고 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네, 그렇게 하셔가지고
네. 네. 그걸 또 얘기하네. 그걸 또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걸 진짜 궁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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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시렁. <laughs>
구매하셔가지고 훅 날린 적이 있는데요.
네. 네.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시청자님들은 이 아이들을 구매, 초보분들은 고수님들이야 뭐 아무 상관없, 없이 본인들이 잘 하시겠지만 초보님들은 한여름엔 절대 아니올시답니다.
네. 아, 한여름에는 네.
우리 해오르님께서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선선할 때 이렇게 구매를 하셔서 잘 자라니까요.
네. 네.
선선할 때는 관리하기도 쉬워요.
선선할 때는 분갈이 하셔도 되겠죠. 네.
네, 분갈이도 이 아이들은 조금
네.
분갈이가, 어, 아이들이 분갈이 할 때 뭐라 그러지?
선선할 때 분갈이를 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을이나 봄이나 이럴 때는 분갈이, 어, 들이셔가지고, 어, 분갈이 해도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아마 사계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을 다 하지 않습니까?
네네.
어, 사계절 다 해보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방울복랑금만큼은, 어, 여름을 좀 피해달라. 어, 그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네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방울복랑금이랑 호피복랑금, 또 이렇게, 어, 그냥 원종방울복랑금에 대해서 저희가 이 새벽에 말을 해봤는데요. 아, 여러분들, 아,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었, 있는 게 있으면 좀 풀리셨나요? 자, 저희가 한번 새벽에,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그 댓글에 저희가 네, 네, 정성스럽게 또 답을 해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우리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방울복랑금이나 원종복랑금이나 호피복랑금을 키우실 때 또 나름의 방법들이나 이런 또 정보가 있으시면 저희에게 또 귀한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도 감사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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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그리고 영상 꼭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아, 저는요.
네.
그리고 전체 설정 꼭 해주시면 저희와 오랜 유대관계로 공유할 수 있음을 또 알려드립니다.
네. 전체 설정. 네, 전체 설정 좋아요.
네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 어, 저희가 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마무리해야죠.
네네.
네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행복한 날 되세요.